자, 안녕하세요. 청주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굴 뵙고 인사드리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무화과 대표 서태민입니다. 저는 땅끝 해남에서 무화과 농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23동 하고 있고요. 저희 아버지는 여기 옆에서 또 16동을 하고 계십니다. 무화과 하우스 면적으로는 전국 최대가 아닐까 싶고요. 저희 아버지가 22년 전에 그 무화과 하우스 상자 재배를 시작을 하셨는데, 굉장히 많이 보급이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해남 지방에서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상자 재배를. 이 상자 재배로 하는 이유는 물의 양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물을 적당히 줘서 과일을 굉장히 달콤하게 하기 때문에 땅에다 심었을 때는 물을 마음대로 먹어버리니까 아무리 물을 안 줘도 땅에 있는 수분을 이렇게 빨아들이니까 굉장히 과일이 당도가 좀 상자 재배보다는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상자 재배를 하고 있고, 상자 재배는 굉장히 당도가 크고 또 양액도 제어가 가능해요. 질소인산, 칼슘 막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과일을 맛있게 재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도도 높고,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 상자 재배를 하고 있고요. 하우스는 대부분 7월 달에 신청을 받아가지고 보조 50% 공짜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2월 달에 선정이 되시면 지으면 됩니다. 보통 600평 짓는데 하우스 3동, 한 동 200평이라고 보고 3동 짓으면 600평, 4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2천만 원은 공짜로 주기 때문에 2천만 원만 있으면 하우스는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땅은 뭐 임대하거나 사거나 그래야 되겠죠. 그리고 하우스 폭은 땅이 허락이 된다라면 7m 하시는 게 좋습니다. 7m. 그리고 거리는 뭐 땅의 거리에 맞춰서 하시고, 그리고 바닥에 제초매트 깔고, 그 다음에 무화과 상자 넣는 부분은 비닐을 깔아 가지고, 저희는 검정색 비닐을 깔아 줬는데 조금 이따 다 보여드릴게요. 비닐을 깔아서 상자 밑에는 뿌리가 땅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상자는 준비를 하고, 부직포를 깔아 가지고 흰색 말고 검은색으로 70g 미만짜리, 1m당 70g 미만짜리로 깔아 가지고, 퇴비는 계분 그냥 닭 키우는 데서 푸대로 공급을 해줍니다. 계분 30% 정도 섞고 마사토하고 섞어가지고 순수하게 지금 마사토 땅에서 흙에서 산에서 캔 마사토하고 퇴비하고 섞어서 지금 60% 정도 담아가지고 물을 줬더니 한 50% 정도 지금 담겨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상자에 60% 정도 흙을 채워가지고, 물론 퇴비는 발효를 시켜야 되니까 한 달 정도 썩은 잘 발효된 상태에서 흙을 담아가지고 수레로 밀어 나릅니다. 수레. 이게 수레입니다. 하우스 중간에 매달려져 있는데 이 수레로 상자를 싣고 나르면 금방 뭐 나릅니다. 그리고 이 상자는 여기가 50% 흙이 담겨 있으니까 매년 2월 달에 유박으로 돼 있는 그 유박 형태로 나오는 계분이 섞여 있는, 지금 현재 저희는 계분 50% 섞여 있는 유박을 쓰고 있고요. 유박을 거기에 이제 질소인산, 칼륨 뭐 여러 가지가 섞여 있죠. 그거를 사용해서 매년 한 바가지씩 약 1.5리터 정도 이 정도 넣어주고 있습니다. 매년 넣어주고 넣어주다 보니까 6년 정도 재배를 하면 이 상자는 나무까지 다 통째로 버리고 다시 식재를 합니다. 자, 그렇게 되고 있고요. 이제 물을 주는데, 물은 하루에 5번씩 주는데 아침 8시에 한 번은 짝수로 줍니다. 8시, 10시, 12시, 2시, 4시 뭐 이런 식으로 주는데, 이렇게 한여름철에는 4시까지 주는데, 한여름철 휴가철이 아닌 이상은 보통 6시, 8시, 10시, 12시, 오후 2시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오후 2시 이후에는 물을 적게 흡수해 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무화과를 딸 때 굉장히 당도가 높게끔 늦게까지 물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매년 재배가 되고 있고요. 수확은 7월, 올해는 15일부터 수확을 했는데 첫 해는 8월 1일 정도부터 수확을 하고요. 11월 30일까지 매일 수확을 합니다. 굉장히 다른 과일에 비해서 수확 기간이 깁니다. 수확 기간이 길고 그만큼 이제 계속 소득이 되는 거고 굉장히 생산량도 많습니다. 무화과 다른 과일은 뭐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이게 따는데 인건비가 많이 들지 않습니까? 어떤 과일이든지 인건비 싸움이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하나에 한 100g, 120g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적어도 80g 나가기 때문에 10개만 따도 1kg이 되고, 지금 현재 가락동 시세가 1kg에 12,000원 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은 이제 다른 과일들은 보통 5년 걸리면 제대로 수확을 하는데, 얘는 4월 달에 식재해서 바로 그해 8월 달부터 수확을 하기 때문에 빨리 돈이 되는 거죠. 마치 고추 막 심대끼 심어서 그냥 수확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빨리 자라는 아열대 식물입니다. 그래서 노지재배, 청주는 노지재배 하기는 어렵습니다. 마이너스 6도로 일주일 이상 지속이 쭉 돼버리면 얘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노지재배는 어렵고요. 품종은 이 빨간색 무화과 승정도우인이라고 그러는데 국내 90%는 다 이걸 심기 때문에 다른 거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빨갛고 달콤하기 때문에, 그리고 과일이 크고 탐스럽기 때문에 승정도우인이라는 이 품종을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거 심고 4월달에 심고 8월달부터 수확해서 11월달까지 수확을 하고 놉니다. 쭉 놀아요. 2월 말이 되면 과일을, 나무를 잘라주고 이제 4월달이 되면 새순을 6가지만, 첫 해는 4가지인데 두 그루를 이렇게 두 그루를 심기 때문에 첫 해는 4가지, 두 번째부터는 6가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매년 6가지로 재배를 하는데 2월 달에 유박 한번 주고 4월 달에 순을 6가지를 받고 그 다음 또 다시 또 7월 10월부터 수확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우스는 1중 하우스는 충분히 가능한데 2중 하시면 훨씬 더 빨리 수확은 해요. 즉 한 10일 정도 빨리 수확은 하는데 햇빛 양이 덜 들어오기 때문에 과일의 당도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중을 걷어서 올리는데 걷어서 올리는 건 한계가 있더라고요. 많이 말아서 꼭대기까지 올려버리거나 그러면 이게 나중에 이게 잘 풀려서 내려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한여름에 이렇게 말아 놓으면 녹아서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중은 상당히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중을 잘 안 하고 있는 편이고요. 이중을 한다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다가 철사, 고추 터널 하듯이 이렇게 철사를 이렇게 씌워서 보온 덮개를 씌워서 이중으로 따뜻하게 보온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저희는 안 합니다. 너무 양이 많고 그거 하는데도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날씨 좋으면 빨리 따고 날씨 좋지 않으면 조금 늦게 따고 그렇습니다. 자, 전반적인 부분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무화과 시장은 굉장히 전망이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우스를 하시면 냉해 피해가 없어서 굉장히 많은 소득으로 연결이 되니까 전망은 좋습니다. 과감하게 선택하셔도 될 것 같고, 자, 이제 무화과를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어떻게 재배하는지. 일단 한 동에 세 줄로 재배를 합니다. 한 줄, 두 줄, 세 줄. 6m면 세 줄, 6m 미만이면 두 줄 하셔야 되고, 6m면 세 줄 하면 됩니다. 그리고 7m도 세 줄, 7m가 제일 좋고요. 8m는 네 줄 하시면 돼요. 자, 땅이 허락이 되면 약간 이렇게 넓게 하시기 바랍니다. 쇠파이프는 32, 1.8, 2.1T 뭐 이렇게 해서 좀 두꺼운 걸로, 이 지방은 태풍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고, 하우스는 가운데 특이하게 중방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제 제 얼굴 말고 하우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우스는 일반적인 하우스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걸 중방대라고 그럽니다. 중방대가 있어서 고리를 걸어 가지고 이렇게 수레를 매달아 놨습니다. 딸 수 있게 수레를 매달아 놓고 이 수레를 이렇게 매달아 놔서 이렇게 끌고 가면서 땁니다. 수확하는 상자는, 자, 대부분 계육상자라고 플라스틱 판매하는 데서 팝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수레를 올려서 이렇게 가면서 무화과 익었네 그러면 이렇게 따는 겁니다. 자, 무화과는 보실까요? 일단 흙을 지금 현재 한 60% 정도 채웠는데 거기에 마사토하고 계분하고 섞어서 이렇게 계분 한 30% 정도 섞어서 포크레인으로 섞었습니다. 미니 포크레인 기술센터에서 빌려가지고 포크레인 섞었고, 여기를 지금 현재 뿌리가 여기 자라고 있는 게 보이죠? 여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해 이렇게 두 그루를 양쪽으로 심되 방향을 이쪽 이 상자 이쪽 귀퉁이 방향으로 가지가 올 수 있도록, 서로 가지가 이 방향으로 돼 있으면 겹치니까, 자, 서로 귀퉁이 방향으로 해서 두 그루가 양쪽으로 이렇게 퍼질 수 있게 해서 햇빛을 잘 볼 수 있게 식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다 노즐을 꽂아 가지고 양쪽으로 물이 나오게 되었고요. 자, 이 노즐은 드리퍼라고 합니다. 드리퍼. 그리고 이 호스는 저기 압력단추하고 같이 공급이 됩니다. 한번 물을 주게 되면 하루에 5번 준다고 그랬죠. 한 여름에는 2리터 주고요. 총 합쳐서 하루 양이 2리터 정도 주고, 여름이 아닐 때 그때 보통 한 1.8리터 정도 줍니다. 1.8리터를 5번 나눠줘서 주는 거죠. 총 하루에 1.8리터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고요. 물은 굉장히 잘 빠지는입니다. 물이 빠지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논이다 보니까 이렇게 꼬랑을 파서 물이 상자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공중부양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물이 상자에 조금씩 떨어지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재배하고 있고요. 비닐은 여기 비닐을 깔아서 이거는 0.05mm짜리, 0.1mm짜리 비닐입니다. 하우스 비닐도 0.1mm인데 이것도 0.1mm짜리 검정색 비닐로 깔아가지고 1m짜리입니다. 깔아서 뿌리가 땅에 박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제초 매트를 깔았고요. 그래서 풀은 이렇게 안 나고 뭐 풀과의 전쟁을 한다든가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여하튼 그리고 여기 가운데도 파이프 있는데도 제초 매트를 깔아서 허치켓으로 박아줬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풀이 나지 않도록 해야 일이 없습니다. 잘 아시겠죠? 자, 농업인들이니까 잘 아시겠죠? 풀과의 전쟁을 안 치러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과일은 매일 수확을 합니다. 기계가 자동으로 물을 주고. 자, 그리고 과일 나무는 이렇게 쭉 마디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마디가 대나무처럼 이렇게 마디가 있는데, 이 마디가 있는데 이렇게 쭉 마디마디마다 과일이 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쉬는 경우가 있는데 되게 힘들 때 한 마디 두 마디 쉽니다. 자, 이렇게 쭉 달리고 있고요. 지금 보통 한 25개 정도 열렸고요. 25개라면 지금 한 개당 1,000원이면 제가 지금 2kg 38,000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2kg 38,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개당 1,000원이라고 봐도 2kg는 20,000원인데 지금 현재는 개당 1,200원 정도 합니다. 경매 단가가 1,200원 정도 하고 있고, 내일 따야 될, 얘는 모레나 따야 될 것 같고, 내일 따야 될 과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내일 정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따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손으로 쉽게 딸 수가 있고, 장갑은 꼭 끼워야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찐이 되게 간지럽기 때문에 얼마나 간지럽냐 그것도 보여드려야 됩니다. 주의사항이기 때문에. 자, 무화과 찐을 실수로 장갑을 안 끼고 무화과 찐을 묶게 되면 이렇게 피부가 간지럽습니다. 벌레가 달라들지 못하도록 피신이라는 성분의 액체를 효소를 냅니다. 상추처럼 이렇게 하얀 찐이 나오죠. 이건 피신이라는 성분이어 가지고 굉장히 간지럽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분해 효소이기 때문에 벌레들이 이걸 먹으면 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기타 뭐 벌레들은 없는데, 자, 총채벌레라는 놈은 있습니다. 자, 일단 무화과를 땄으니까 한번 벌려서 먹어볼게요. 얘는 총채벌레가 없어서 아주 속이 깨끗하고 병들어 있지 않는데, 무화과는 무농약이기 때문에 이렇게 껍질째 드셔도 됩니다. 껍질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달콤합니다. 이 정도면 당도가 19브릭스에서 20브릭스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달콤하기 때문에 품종을 고민하지 않고 이렇게 크고 빨갛고 달콤한 과일인 이 품종 승정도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나온 김에 병충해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응애라는 병충해입니다. 자, 과거에 응애가 달라붙어 가지고 이렇게 좀 피부가 곱지 않은데, 고운 피부는 바로 이게 고운 피부입니다. 자, 이게 고운 피부고 이거는 곱지 않은 피부죠. 이거는 환기가 잘 안되고 굉장히 온도가 높고 그러면 응애가 생기는데, 얘는 물로만 씻어줘도 응애가 다 방제가 됩니다. 자, 여기는 응애가 있는데 같은 상자에 이쪽에는 응애가 없습니다. 자, 응애 발생 즉시 물이라도 호스로 뿌려주면, 농약기계로 뿌려주면 금방 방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응애 같은 거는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발견을 잘해야 됩니다. 발견을 하셔갖고 방제를 안 하고 냅둬버리면, 물로라도 방제를 해야 되는데 안 해버리면 금방 번져버립니다. 딸 때 응애가 있네? 그럼 바로 방제를 해주시면 이렇게 같은 상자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응애가 번지질 않고 있습니다. 여기는 응애가 있고, 자, 이렇게 응애는 쉽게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과일을 한번 따볼게요.
자, 이 과일도 약간 덜 익었죠? 덜 익어서 따볼게요. 일단 이 피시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엄청 간지럽습니다. 그래서 벌레가 안 달라드는 거니까. 자, 이거는 구멍이 아주 크게 뚫려 있죠. 그래서 총채 벌레가 기어서 들어갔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쪼개 볼게요. 없네요. 그냥 맛있네요. 총채벌레는 우리 주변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 바깥에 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막 날라옵니다. 아, 무화과 구매요. 아, 저만 먹어서 미안합니다. 무화과 구매는 주문하시더라도 굉장히 많은 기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저희 거 말고 다른 데 주문하시거나 저희 거 주문해 놓고 상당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총채벌레를 보여드릴게요. 이 꼭대기에 보면, 아, 꼭대기가 이렇게 콩깍지처럼 뭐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요거 벗겨보면 있습니다. 지금은 총채벌레가 활동을 잘 안 하는 시기라, 하여튼 제 다른 영상 보시면 총채벌레가 나와 있습니다. 아주 조그만 벌레예요. 그리고 엽순이 나면 꼭 엽순이 이렇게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장갑 끼고 하셔야 됩니다. 고무장갑이나 뭐 비닐장갑을 꼭 끼고 하십시오. 무화과는 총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1월부터 1월은 놉니다. 1월은 아무것도 안 하고 놉니다. 2월은 무화과 나무를 퇴비를 줘가지고 유박을 1.5리터씩 줘서 퇴비가 잘 발효돼서 4월달부터 뿌리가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4월달부터 먹을 수 있도록 2월달에 퇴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2월 말이 되면 무화과 나무를 밑에서 두 마디만 남기고 자릅니다. 두 마디나 세 마디 남기고 잘라가지고 6가지를 받습니다. 즉 4월 달에는 순이 여러 개나 나게 되면 거기서 방향 봐서 6가지를 받고요. 6가지를 받고 키웁니다. 그래서 6월달이 되면, 자, 4월달 설명했죠? 5월달 쉬고 6월달 되면 이렇게 집게를 물려줍니다. 집게. 이건 호박 집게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물리는 부분이 자세히 보시면 두 군데가 있죠. 이 안쪽에다는 줄을 물려주고, 바깥쪽에는 이렇게 나무를 물려주고, 이렇게 해서 나무가 흔들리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6월 달에는 이렇게 집게를 물려줍니다. 자, 그리고 6월 달부터 양액을 공급을 하는데, 기존에 있던 뿌리에 저장되어 있던 양분으로 4월, 5월이 크고, 또 흙에서 양분과 물을 빨아들여 가지고 크기 때문에 6월 달부터 양분을 주기 시작합니다. 양분이란 건 물에다가 희석을 해주는 무화과 전용 비료라고 나옵니다. 그 비료를 10포를 1000리터에다 타주면 됩니다. 10포를 1000리터에, A액 10포 1000리터, B액 10포 1000리터 이렇게 주면 되고요. 물하고 함께 희석해서 아침 8시 타임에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자, 6월 달부터 양액을 공급을 해주고요. 양액은 나주에 있는 서울환경산업 061-336-3001번 거기서 공급을 하고요. 택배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한 박스에 A, B액이 두 개가 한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10박스를 구매를 하면 1000리터, 1000리터에 섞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고 있고, 양액을 주면 됩니다. 그리고 8월달부터 11월달까지 수확을 열심히 하고요. 자, 5월달에는 총채벌레가 날라오기 때문에 총채벌레 친환경 약제로 총채벌레를 무화과에 달라들지 않도록 무화과에 총채벌레 친환경 약제를 하시면 총채벌레가 잘 안 달라듭니다. 그리고 7월 15일부터 11월 30일까지 매일 수확합니다. 그리고 엽순이 나면 엽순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엽순 아시죠? 이렇게 가지 사이에 난 순이 있으면, 이렇게 가지 사이에 옆으로 나는 순이 있으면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일 수확을 하고요. 11월 말까지 수확한 다음에 또 12월 달 쉽니다. 쉬고 또 1월도 쉬고 2월에 유박 주고 또 다시 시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무화과 농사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심어놓고 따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심어놓고 양액까지 줘야 되더라고요. 양액을 안 주면 잎사귀가 노랗고 연두빛이고 잘 안 자라기 때문에 꼭 무화과 양액까지 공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에다 답변을 해 드릴게요. 묘목은 저희가 4월 달에 판매를 하고 지역별로 좀 심는 시기가 틀리고 하우스다 노지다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대부분 노지는 5월 달에 심고요. 남부 해안 지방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타 지방의 하우스는 4월부터 뭐 5월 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청주시에도 무화과 재배하셔가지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무화과는 하여튼 매력적인 과일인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갑자기 물이 나오네요. 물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물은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